해주세요. 모범! 여기는 압구정 가로수길입니다, 여러분들. 가로수길 하면 또 이게 패션의 또 이제 또 고장 아니겠습니까? 또 여기는 패션 피플들이 많은 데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옷을 또 약간 좀 작가 느낌으로 약간 좀 글로벌한 그런 뭐 패션 스타일 뒤지죠? 약간 좀 맞춘 그런 분이 있는데, 여기를 온 이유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저께죠. 어저께 불타는 일요일 유튜브 영상이 아쉽게도 못 올라갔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하훈이가, 우리 명튜브가 이 쓰던 그 맥북 그 있잖아요. 그 동그란 사과 하나 달린 거. 그놈이 고장이 났는데 그래서 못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치킨 당첨자 발표하는 거로 대신을 했는데, 오늘 큰 맘 먹고 그 있잖아요. 그 뭐야 그 아이맥 그 있잖아. 그 사과 큰 거 달린 그거 있잖아. 비싼 그거 맥 프로? 그 뭐 630만 원짜리 그거. 예. 그거를 카드를 막 그렇게 긁어달라고 명튜브가 그냥 쪼르고 쪼르고 쫄라가지고
그런 적 없습니다, 형님.
그래가지고 가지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 압구정 여기 앞에 바로 이게 애플 매장이 있는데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예, 들어가서 그거를 이렇게 사면은 뭐 환호성을 질러준다 하더라고요. 성명준 고객님이 아이맥 프로를 구매해주십니다. 박수! 와! 막 이렇게 해준다 하더라고. 한번 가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가자. 네, 여러분 왔습니다. 애플 앞입니다. 여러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문짝이 뭐, 야, 철문 같아, 무게가. 네, 5분 정도 소요된대. 하훈아.
예.
기다리자. 구경하자.
되게 넓어요, 매장이.
이게 원래 인테리어 할 때 여기 이게 좀 층고가 높으면은 개방감이 높아서 이게 좀 가게가 넓어 보여. 매장 자체가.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좀 미국이 스타일이라서인지 몰라도 약간 좀 멋있네.
오늘 형님, 그 아이맥 프로는 형님이 카드로 끌으신 거죠?
그렇지.
그죠?
그렇지. 카드 너가 긁어달라며.
<laughs> 저 그런 적 없습니다, 형님.
너가 긁어달라며.
형님이 도와주신다 하셨잖아요.
네가 긁어달라고 했잖아. 근데 화질이, 야, 화질이 봐봐. 화질이 끝나버리네. 야, 근데 아이폰 저 정도 화질 아니잖아.
형님, 저 이때까지 카리뷰도 다 아이폰으로 찍었잖아요.
이 정도는 아니잖아, 솔직히.
아, 맞아요.
솔직히 이 정도는 약간 좀 주작 아니냐, 이 정도면?
주작이요?
약간 이 정도는 솔직히 사기지.
지금 형님 애플도 까시는 거예요?
까는 게 아니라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 저 정도는 아니잖아, 솔직히. 나는 솔직히 삼성이 좋다 생각해. 나는 뭐, 내 말이 맞잖아. 근데 솔직히 이 정도는 아니잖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존나 좋은 화질을 갖다 놓은 거야, 내가 봤을 때. 맞지? 내 말이 맞지? 근데 매장이 뭔가 좀 진짜 멋지게 생긴 것 같아, 매장이. 그냥 뭐라 그래야 돼? 약간 아무것도 없어. 그냥 공터같이 큰데 그냥 엄청 커. 근데 야, 와, 이거 진짜 돌이야, 하운아.
진짜 돌이라고요?
이거 존나 비싸거든. 이거 시공하는데 진짜 비싸거든. 와, 역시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진짜 이런 거 하나로 진짜 고급스러움을 나타내는 이 애플의 센스. 맞아, 애플 뭐 뒤에 마크 뭐 있냐 솔직히?
오호!
그냥 뭐 사과 하나 있는 거지. 이 새끼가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사과 하나만 있다고 얘기하는 거지.
또 애플을 형님 무시하십니까? <laughs>
아니 뭐 과일 귀향 넣을 거면 뭐 사과도 넣고 바나나도 넣고 배도 넣고 그러면 좋은데 사과 하나 딸랑 넣어놓고 막 우리는 심플하고 멋지다 이런 느낌 주니까 그렇다고 얘기하는 거지. 그 잡수 형님한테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형, 잡스 형님 돌아가셨습니다.
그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예.
형 지하도 있어요. 내려가 보실래요?
내려가도 돼?
예, 지하 가야 돼.
야, 멋지다. 근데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멋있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심플한데 멋있어. 이게 인테리어거든.
맞아.
이게.
잠겼네요.
여기는 문이 다 존나 무거워. 문이,
와, 문 두께 봐.
와, 야, 문이 엄청 무거워 진짜.
형님 주먹만 한데 문 두께가?
그러니까 왜 이렇게 무겁게 만들었을까 문을? 뭔가 좀 우리는 부드럽게 열리는 막 그런, 그러니까 뭔가 좀 부드러운데 엄청 무거워, 그치? 예? 저요! 아니. 됐어? 됐어?
형 하나 한번 받아요.
어?
하나 한번 받아요.
창피해서. 그래요?
한번 받아요, 형님.
환호해줘요 누가?
여러분, 저희 성명준 고객님께서 아이맥 프로를 구매하셨습니다. 유튜브를 하시는데 앞으로 더 왕성한 활동하시도록 한번 축하해주세요.
오! 큰일 날 뻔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엄청 크다. 가자.
이야, 직이네.
사진 한번 찍어줄까 오나?
아니요, 괜찮습니다. 가시죠, 형님.
여러분들 아이맥 프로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사이즈 보십시오. 이게 10kg라고 했는데요. 장난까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무조건 20kg 이상 넘습니다, 여러분. 아이맥 프로 630만원. 이거를 제가 카드로 긁었는데요. 내가 사준 거냐? 아니, 그건 아니고요. 12개월 할부로 내가 카드를 긁어준 거고요. 저는 내주는 게 있습니다. 이자를 제가 제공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훈이가 이제 앞으로 평생 저의 노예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제가 군만두를 먹일 생각이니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가겠습니다. 안녕.